심각해.
뭔데 뭐?
아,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.
우리 채널 이름을 바꾸자는 거야 지금? 모지리들, 모지리들 어때?
일 번 모지리들, 오조방정.
어, 괜찮네. 오토바이처럼 쌩 하고 우리 앞으로 나가야 되잖아. 오조방구.
또 뭐가 있을까?
아, 내 친구가 예전에 아, 우리 이름 이상하다고 하나 지어준 게 있거든.
어,
오조같네.
오조같네. 좋다. 오같네, 조같네, 오조같네.
좋다고?
어, 괜찮네.
그 욕한 거야.
욕이야?
우리 놀린 거야, 놀린 거. 네.
오, 조같네. 잘해야겠다.
아, 아 이거 어때, 이거?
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? 뭐.
인생극장 알죠? 인생극장. 우리 인생을 또 찍고 있잖아. 인생끝장. 끝장을 보자 이거지.
어, 좋아. 인생, 인생 끝장.
인생 끝장.
우리 인생을 계속 보여주는 거야?
끝장 날 때까지. 어.
끝장 나겠는데.
어. 아작 내는 거지. 아, 형, 형은 뭐 없어요? 나한테만 뭐라 그래.
야, 나 있지. 내가 더 퍼스트 오조.
뭐, 뭐. 어, 뭔가 있어 보이는데?
더 퍼스트 오조.
무슨 뜻이야, 더 퍼스트가? 아, 뜻도 모르면서 무슨 뭘 하겠다고. 그리고 너무 길어.
멋있잖아. 그러면은 이거 어때? 쳇gpt, 아니, 쳇gpt. 쳇gpt. 챗, 챗 지티피.
뭐라고? 뭐?
쳇gpt.
아니, 적어, 적어. 내가 볼게.
쳇gpt.
백 번 써와. 백 번 써와.
챗,
또박또박 한 글자씩.
챗, 지피티. 오조 지피티. 야, 이게 괜찮다, 이거. 근데, 어?
아, 그 형 발음도 안 되는 거 그거 순수 한글로 하자고. 순수 한글.
순수 한글?
어.
그러면 더 퍼스트 오조도 안 되네?
너무 길어.
하, 멋있는데. 그러면 인생 끝장.
그 내가 했잖아, 그건. 아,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.
그러니까 이거를 설문조사해.
구독자분들도 뭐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에다 이렇게 달아주셔도.
야, 내가 봤을 때는 우리 구독자들 이거 쳐다도 안 봐.
어.
소심해. 어차피 우리가 알아서 해야 돼. 예의상. 아, 말 안 할란다.
오 좋지. 어, 오 좋지 좋다. 오 좋지. 뭔가 조치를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좋아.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모지리들, 두 번째 오조방정, 세 번째 오조방구, 그 다음에 오조같네, 오조같네, 그 다음에
어. 오조간내도 나쁘진 않은데 뭔가 기분 나빠.
더 퍼스트 오조. 이거는 영어니까 안 돼. 오조 지피티.
만약에 우리 이름이 오조 지피티로 했어.
<laughs> 재밌다.
채널명이 뭐예요?
지금 오조 지피티입니다.
이거 봐, 발음도 안 되잖아.
이거 어려워, 빼.
어.
인생끝장.
어.
인생 끝장. 오조치.
오 좋지.
오조치. 세 글자.
어.
오조치. 마무리하자.
투표해 주시고요. 그 결과에 따라 진짜 이름 바꿀 거니까, 아, 신중하게 부탁드립니다. 예. 이거 리얼이에요, 리얼. 형도 투표할 거죠?
어, 할 거야.
또 자기가 의견 낸 거야 하겠지.
어, 할 거야.
<laughs> 나도 할 거야.
좋아. 끝!